웰치스 섞어줘. 네, 그거 아니, 그거야.
뭐 섞은 거야?
웰스, 웰치스. 맥도웰, 맥도웰. 없는 사람 다 딸고. 경환이도 솔직히 늦었잖아.
지각한 사람 지각주 있지? 지각주.
바빠세요?
오케이.
아, 걷자. 야, 경환아, 네가 수습해. 솔직히 양심적으로. 어이?
아.
아, 나 이러면 술 오래 못 먹어. 나 존나 피곤해.
야, 이거.
야, 경환아. 경환아, 꿀주, 꿀주.
꿀주.
어, 진짜 꿀주 아니야, 이거?
경환이 오늘 늦었으니까. 어, 자.
두 번 나눠 먹어.
구독과 좋아요.
사랑하는 라룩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아, 지각주.
반잔, 반잔.
오케이, 반잔,
아, 반잔하면 반잔.
오. 아. 하나, 하나.
밑에 차가
아, 잠깐만.
여기서 토해야지 조회수 올라가.
선생님.
오케이.
토하던가 원샷 하던가 둘 중 하나 해야 돼.
뭐하는 거 해야 돼?
많, 많다.
축하합니다.
구독자 오십만
축하합니다. 병욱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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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주 다 주는 거야? 안주 다 주실래?
천천히 먹고 있어 이미. 안 줄어들잖아.
먹어봐.
표정 봐.
맛이 없어?
아니 원래 꿀떡꿀떡 먹어야지. 이거 안 그거 안 그러면 천천히 많이
그래, 한 번에 다 먹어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뜸을 너무 들이네.
아 이게 탄산이라서 목에서.
아, 너무 써. 어.
근손실로 빨리 먹어야 돼.
소주 더 넣어줘?
소주 더 넣어줘. 야, 저렇게 빨리 먹어야겠다.
아, 야, 아직도, 야, 언제 먹어?
아, 진짜.
야, 소주 들어간다 너.
아니 그냥
구독자 떨어져.
진짜 빨리 안 먹으면 다 넣을 거야.
나 지금 머리가 아파.
아, 야, 괜찮아. 머리야. 빨리 십 초 안에 안 먹으면 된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야, 이거 따라야지. 어, 야.
라룩 유튜브에, 야, 라룩 유튜버에 채널에 김재환 악플 달려. 저딴 두개 다 있네.
야, 내가 제일 일찍 왔어.
제 악플 달아야 돼.
아니, 내가 제일 일찍 왔어. 나 천원에 샀어.
한 말씀 하세요.
아, 얘들아 와줘서 고맙고 우리 항상 건강하고 우리 내년에 대박 납시다.
Yes, yes.
야, 이현욱 빨리 한 잔 따라줘 우리.
뭐 하라고?
현욱이 이 차 생일 파티. 이 차. 생일주 또 할 거야?
어. 할 거야.
야, 바로 이 새끼야.
어. 생일주 이 차 할 거야?
야.
줘, 씹새끼야.
아니 이 새끼 욕을 씨발.
줘.
싸움 잘해?
아까
구독과 좋아요.
우리 현욱이 생일이니까 한 잔 짠해야 돼. 맞지? 현욱아 생일 축하해.
어.
동영상이야.
아 오케이. 얘들아 한잔 하자. 아 힘들다. Yes, yes.
나 여기 있잖아.
나 그 내 거야. 아니 그 이게 영. 아, 아. 음. 아, 아, 음. 아, 죽겠다.